한국임업진흥원이 지원하는 그루경영체 숲퍼맨이 지난 24일 옥룡면 솔밭섬 공원에서 광양햇살학교 학생들에게 특별한 하루를 선물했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세상을 선도하고 누구나 공평하게 숲에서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프로그램 제공을 비전으로 삼고 있는 숲퍼맨은 지난해 8월 그루경영체에 선정됐는데요. 그루경영체는 지역 특성과 산림자원을 활용해 창업하고자 하는 5인 이상 주민 공동체를 지원하는 정책으로 지속가능한 경영 주체로 자립해 소득과 일자리를 창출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해 지역사회 발전 공헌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숲퍼맨은 올해 6월 사회적 기업 육성과 창업팀 선정, 9월 산림복지 전문업을 등록하고 다양한 숲활동을 통해 위험대처 능력도 높이는 체험을 지원하는데요. 숲밧줄, 트리클라이밍, 생존로프, 에코티어링 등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 인력들이 안전한 체험을 돕고 있습니다. 이날 햇살학교 학생들의 체험 프로그램은 숲퍼맨이 학교 측의 제안에 추진됐습니다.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해 사전에 광양시의 사용 승인을 받고 학교 관계자는 물론 전국 각지에서 자원봉사자가 모여 35명의 학생들의 안전 체험을 1대1로 지원했습니다. 햇살학교 관계자는 아이들이 장애를 넘어 다양한 숲 체험으로 성취감과 생존 능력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 흔쾌히 제안에 응했다며 실제로 직접 체험을 하면서 도전 의식을 키우는 등 호응이 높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광양햇살학교 학생들은 타잔다리, 회전그네 등 다양한 활동 중 자신이 하고 싶은 분야를 스스로 선택해 도전과 성취감을 만끽했는데요. 처음에는 무서워했던 몇몇 아이들도 조금씩 난이도를 높이는 등 열성적인 참여 의지를 보였습니다. 아이들이 자연에서 즐겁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잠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
오빠를 완전 보내버린다. <laughs> 완전히 하늘에 보내놓고 묶어놔놓고 안 내려줄 거야?
보내버린다. 내려줄까?
내려줄까?
내가 내려줄까?
내려줄까?
자, 땅에 내려올 때 다리 힘주고요. 자, 다리 힘.
아울러 숲퍼맨은 무장애 숲속 놀이터 활동을 통해 나무와 친해지며 숲과 생명을 존중하는 것을 배우도록 돕겠다는 포부도 밝혔는데요. 전문가가 나무가 손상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며 나무를 상하게 하는 것 아니냐는 편견을 버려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백은하 대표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시민신문이었습니다.
저희 숲퍼맨은 숲에서 숲밧줄을 통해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면서 몸 안에 있는 모든 감각을 깨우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 이 숲퍼맨이 우리 아이들한테 공평한 숲을 주고 싶습니다. 어느 누구나 어른이나 성인, 아이들 누구나 비장애인도 다 함께 와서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숲을 만들고 싶습니다.